어차피 그냥 트롤할까? 둘 다 가면 들고.
개새끼네 완전히.
<laughs> 어, 야, 라이트 대용이다. 나이스.
나이스.
가자. 야, 여기 길 더 있는데 여기 안 가?
야, 이상한 소리 들린다. 야, 야, 저거다. 병정이다, 병정.
우리 못 잡아.
그,
일로 와, 일로, 일로. 여기 뒤에 길 있어. 아이디 일로 와. 병정 어차피 능력 없어. 일로 와, 일로 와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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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뛰어.
댐.
어.
어, 근데 바로 전등이 튀어벌, 튀어나오네. 개꿀인데?
그니까.
아, 막다른 길이다.
아, 막혔다.
아래층에는 지뢰 있는 것 같고. 키다, 키.
잠깐만. 나 근데 손이 없어. 여기 다 들고 있어.
내가, 내가 줄게. 템창 꽉 찬 거야, 그러면?
어, 나 꽉 찼는데?
아, 나도 꽉 찼어. 가자, 그냥.
가자, 그럼. 근데 우리 병정 뚫어야 되잖아, 그럼.
뭐, 다른 데 갔겠지, 뭐. 지금쯤. <laughs> 병정 뚫고 가서 가면 트롤?
Let's go.
아까 번개 쳤었나?
아니, 안 쳤어. 안개야, 그냥 안개. 가면 쓸어 가야지.
<laughs>
씨발.
아니, 씨발. 아, 뒤에 가면! 아, 가면 있어, 가면. 잠깐만, 너도 가면이니? 이 새끼들 <laughs> 끝판이라고 가면 쓰고서 개트롤하네. 어, 절대 잡히지 않겠다. 이놈들한테는 잡히지 않겠어. 야! 아. 잠깐만, 가면이 지금 세 개가 돌아다니는. 씨발. 개새끼. 씨발.
간다, 호러.
아, 호러하다 이 새끼 이거.
호러 한다. 야, 이제 성규이
따라왔어?
오라이.
다섯 명 봐야 돼, 가면만.
<laughs>